고마워요. <laughs> 놀다 올게요, 엄마.
<laughs> 고마워, 베베.
응? 갑자기 왜요?
그냥.
어? 그럼 놀다 올게요.
그래. 고마워, 꼬미.
어? 왜요?
그냥. <laughs>
어? 그럼 놀다 올게요.
잘 다녀와.
엄마가 갑자기 고맙대.
우리 엄마도.
어른들은 버릇처럼 고마워 고마워 그래.
고마워
고마워. <laughs> 어? 꼬미는 왜 나한테 고맙다고 안 해?
너도 마찬가지잖아.
왜 안 고마워?
그럼 넌!
어허, 누가 또 싸우나?
아, 안녕하세요, 경관님.
그래, 꼬미 베베 안녕.
근데 피기네는 무슨 일로 오셨어요?
수리 좀 부탁한 게 있어서 왔어. 경관님 마침 오셨군요.
안녕, 얘들아. 안녕, 피기들.
아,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긴요.
우리도 도왔어요.
우와.
이제 제대로 작동될 거예요.
우와, 진짜 예쁘다.
내 행운의 오르골인데 항상 날 지켜준단다.
만져봐도 돼요?
그럼.
우와, 신기하다.
정말 고맙습니다. 아이, 뭘요.
어? 성공이다.
무슨 소리야?
오르골에 로켓 기능을 넣어봤어요.
그게 뭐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빨리 찾으러 가자.
다행히 꼬미와 베베가 오르골을 찾았어요.
하필 가시밭에 떨어지다니.
너무 가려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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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안.
자, 이거 받아. 이건 이제부터 너희 거야.
경관님 행운의 오르골이라면서요.
너희가 힘들게 찾아줬잖니. 고마움의 표시야.
경관님.
<laughs> 좋은 일을 했더니
선물이 생겼어.
와, 신난다. 오르골 소리 진짜 좋다.
고맙다는 건 좋은 거야.
잠깐, 도와주면 고맙다고 선물을 주잖아. 그럼 여러 사람을 도와주면 선물도 많이 받겠네.
응, 그럴 거야.
선물, 선물!
꼬미와 베베는 도움 줄 곳을 찾아다녔어요.
어, 잡았다. 어, 꼬미 베베. 잡아줘서 고마워. 자,
고맙지? 아주 힘들게 잡았어.
그게 뭐가 힘들어?
힘들어야 선물을
어, 너희 안 힘들게 해주려고.
왜?
아, 미안, 내가 너무 멀리 찼지.
아니야, 멀리 찰수록 좋아.
우리가 다 주워줄게.
왜?
너희를 고맙게 만들어서.
아, 우리의 따뜻한 배려야.
고맙지?
그, 그래, 고마워.
멀리 차줄게.
응, 부탁해.
응.
으이짜, 아이고 머니나.
도와드릴게요.
어? 아이고 저런.
<laughs> 다 주었어요.
아유 고맙다 얘들아.
고맙죠?
고맙죠?
응? 아,
고맙죠?
고맙죠.
그 그래 잠깐 기다려 볼래? <laughs>
에, 선물이 너무 작아.
그러게. 아까 친구들 도와주고 선물 안 받은 것 같은데?
역시 베베는 똑똑해. 선물 받으러 가자.
선물 받으러 가자! 선물?
선물?
그, 그러니까.
이만큼 큰 건 아니어도.
아야!
얘들아, 괜찮아?
미안해. 아, 아깐 정말 고마웠어.
맞아.
그래?
그런 뭐 없어?
뭐가?
뭐가?
도와줬는데 왜 선물을 안 주지?
그러게.
그래도 좋은 일 많이 해서 기쁘다.
응, 고맙단 말도 듣기 좋았어.
오르골 선물도 받았고.
맞아, 맞아. 어, 어, 바퀴다 피해! 어, 어떡해.
오르골이 망가졌어. 경관님이 주신 선물인데.
어, 저건 하마 경관님 자전거 바퀴야.
저건... 어? 경관님, 괜찮으세요?
아, 아, 난 괜찮아. 바퀴가 빠지는 바람에. 얘들아, 어른들 좀 불러줄래?
네, 조금만 참으세요.
일단 난 여길 지키고 있을게.
어, 난 어른들 모셔올게.
경관님 괜찮아요?
어? 그럼. 괜찮아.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았어. 자, 볼래? 괜찮지?
그래도 걱정돼요.
베베, 고맙다.
왜요?
고마워.
어?
베베는 고맙다는 말의 의미를 알 것 같았어요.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저기요, 저기.
경관님, 금방 내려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다, 얘들아. 고마운 마음에 내가 특별히 준비한 게 있어.
뭐예요?
뭐예요?
자, 받아. 선물이야. 경관님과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담은 거야.
고, 고맙습니다.
우와, 예쁘다. 음. 고맙다는 말 정말 듣기 좋아요. 엄마는 베베가 왜 고마워요?
어? 그야 이 세상에 베베가 있어줘서. 음. 이 세상에 꼬미가 있어줘서 고마워. 음. <laughs>